안녕하세요, KyoJae TUBE입니다. 저 KyoJae TUBE가 여러분들께 지금까지의 저의 나태함을 공유하고 운동을 시작한 지 지금 일주일 되는 날이에요. 오늘이. 보시다시피 큰 변화는 이루지 못했지만 잠깐 잠깐 하고 말 생각으로 시작한 게 아니고 앞으로 꾸준하게 어, 지속적으로 운동을 하기 위해서 첫 일주일은 워밍업을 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좀 중점으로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 장기전을 위한 준비를 좀 했어요. 자, 오늘은 제가 어떤 준비를 해왔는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잘한 것은 무엇인지, 앞으로 신경 써야 될 것은 무엇인지 저 스스로도 한번 다시 돌아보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빌딩을 하기 위해서 카메라 버튼을 눌렀습니다. 일단 운동을 시작하겠다 라고 마음을 먹었을 땐 일본의 한 복싱짐에서 제가 인보디를 체크해 왔는데, 이 인바디가 운동을 시작하기에 좀 뭐 필수적인 부분은 아닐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? 전체적으로 이 인바디를 체크를 하면 체수분, 몸에 현재 축적되어 있는 단백질량, 미네랄, 가장 중요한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두고 계시는 체지방, 뭐 체중, 그 밖에 골격근량, 체지방량, 체지방률, 인바디를 체크하면은 앞으로 몸을 빌딩하는 데 있어서의 지도를 펼쳐놓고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날 거예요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팔십이 점 구 킬로그램에 어, 골격근량이 삼십팔 점 오, 체지방량이 십오 점 오 킬로그램, 체지방률은 십팔 점 칠 퍼센트. 음, 뭐 일반인의 체지방으로는 나쁘지 않죠. <laughs> 좀 의외예요. 사실 더 많이 망가져서 한 이십이에서 이십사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래도 아직 준수한 수준으로 방어는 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인바디를 찍어보면은 뭐 기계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지만 어, 자기에게 적정 체중과 조절해야 되는 체중이 앞으로 어, 몇 킬로 정도를 감량하면 좋을 거다 하면서 체형을 지속적으로 이게 체크해 줄 수 있는, 운동에 따라서 팔이나 어깨, 그리고 허벅지, 뭐 다리, 종아리 어느 부분의 근육이 조금 조금 더 운동이 필요하고 또 보완을 해주면 이제 최적의 몸매를 만들 수가 있는지 그런 거를 체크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라이더들한테 치면은 점검을 한번 받는 <laughs> 뭐 그런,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. 지금 저는 몸, 신체 상태가 어, 조금만 관리를 해주면은 금방 좋아질 수 있을 그런 데이터 수치를 나타내고 있는 것 같아요. 수분도 표준에서 다 조금 높고 단백질 양도 표준에서 어, 좀 높은 편이고 미네랄, 체지방 다 이제 전체적으로 중간 정도 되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. 여기 자, 표준에, 표준이라는 수치에 다 거의 뭐 평균 성적이죠. 낮지도 않고 그렇다고 높지도 않습니다. 음, 확실히 이 인바디 지표를 보면은 욕심이 나요. 뭔가 자극도 되는 것 같고 내가, 음, 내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고 있는 거니까 나침반 같은 좀 그런 느낌도 있어요. 근데 일단 자, 일주일 동안 KyoJae TUBE는 자, 어떤 식으로 워밍업을 해왔고 식단 관리는 해왔는지 말씀을 드릴게요. 그런데 저는 이 일주일 동안은 정말 식단 관리는 하나도 안 했어요. 그동안 먹었던 대로 먹었고요. 과자도 먹었고 탄산음료도 먹었어요. 그리고 패스트푸드도 먹었고 햄버거도 먹었고 컵라면도 먹었고 밥양도 그렇게 줄이지 않았어요.
그냥 진짜 먹고 싶은 거 다 먹었어요. 시작부터 막, 아, 진짜 이거 어떻게 진짜 또 식단하면은 진짜 스트레스 받고 먹고 싶은 거 참아야 되면 너무 괴로울 텐데, 이런 생각이랑 운동하면서 그 고통까지 같이 짊어가기에는 뭔가 운동도 좀 너무 오래 쉬었고, 오랜만에 시작한 운동을 다시 제가 스트레스부터 시작하고 싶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일단 지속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어, 어딜 가도 팔굽혀펴기를 제가 워밍업 시기로 정한 일주일 동안 하루도 거르지 말고 하자. 뭐 수량 오십 개를 하고 백 개를 하고 세트를 몇 개 정하고, 아니 그런 거 하나도 생각 안 했어요. 일단 시작하자. 일단 시작하는데 내가 너무 지치지 않게, 내가 시작부터 너무 지치지 않게, 대신에 무조건 하루도 거르지 말자, 이 생각만 했어요. 먹고 싶은 거 다 먹고, 그리고 군것질도 생각이 나면 적당히 먹어주고, 대신에 제가 운동을 시작하기로 마음먹은 어, 다음 날이 또 우리 가족여행이 예정이 돼 있던 날이라 일단 여행지에서 즐겁게 즐기고 가족들이랑도 막, 막 운동, 아 이것도 시작하자마자 하루 걸려야 되네 이런 생각 하지 말고 그냥 운동하자. 운동하는데 가족들하고 막 행복한 시간까지 지장을 주면서, 아 나 다이어트인데 나 이거 못 먹어, 여기 아이스크림 맛있어 보이지만 난 운동해야 되니까 못 먹어, 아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다 먹었어요. 먹고 일단 숙소에서도 쉬지 않고 팔굽혀펴기를 했습니다. 근데 팔굽혀펴기도 확실히 신경을 써서 하니까 자극이 많이 왔어요. 일단 가슴 근육이랑 어깨 근육에 어 뭔가 아 너 다시 운동 시작했구나 이런 기분 있죠. <laughs> 그래서 진짜 기분 좋았어요. 저 기분 좋게 워밍업을 할 수가 있었어요. 그리고 또 우리 아들도 이렇게 응원을 해주더라고요. <laughs> 운동을 하는 입장에서는 일주일이라는 시간은 정말 뭐 아무것도 아닌 아무것도 아닌 시간이기 때문에 앞으로가 많이 중요한 시간이라는 것을 자각을 하고 있어요. 만약에 뭐 조금 팔뚝도 그렇고 지금 저 여러모로 그쵸? 뭐 아직 아직 그렇게 남자다운 막 그런 팔뚝이 아직 나타나지도 않고 전체적으로는 아직 준비가 안 된 <laughs> 아직 체구고 아직 뭐 전체적으로 뱃살 뺀다고 하더니 뱃살 계속 안 보여주고 있다고요? 뱃살, 아 이거 뱃살은? 아, 아. <laughs> 그렇죠. 제가 아직 식단 관리를 하지 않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배는 오히려 더 심각해진 것 같아요. <laughs> 몸무게도 오히려 더 쪘어요. <laughs> 아직은 지금 뭐 제가 극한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걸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시기는 조금 더 운동하는 습관을 확실하게 들인 다음에, 그리고 전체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을 진행을 한 다음에 정말 운동이 막 습관처럼 되었을 그때부터 다이어트를 조금 지독하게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여기서 조금 생각이 다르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, 지금부터 다이어트 해라, 아니면은 뭐 지금부터 식단은 어떻게 조절하는 게 좋겠다, 저에게 이렇게 가르침을 주시면 제가 따르겠습니다. <laughs> 하여튼 앞으로 운동을 다시 시작한 지 지금 일 주가 지났는데 앞으로 어 삼 주간, 삼 주간은 이제 운동의 강도를 다시 회복을 시키기 시작을 할 거예요. 예전 어 벤치프레스를 한 백 킬로그램 가깝게 들었었던 그 시기처럼 중량도 올리고 무엇보다 어 중단하지 않는 횟수, 제가 운동을 어떤 운동이든지 간에 제가 수행을 했을 때 이제 몸의 전체적인 과부하가 느껴지는 그 지점을 찾기 위해서 조금 더 세부적인 탐구를 하는 시기를 한 삼 주 정도 잡고 있어요. 그럴 때 그러니까 애초에 이제 저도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는 건 한 달 동안 뭐 체지방을 몇 퍼센트를 깎겠다, 몸무게를 뭐 한 달 동안 어 막무가내로 어 지금 이제 팔십사 킬로그램에서 뭐 한 달 동안 내가 무리해서 팔십일 킬로그램 만들겠다, 그거는 이제 의미가 좀 없는 것 같아요. 뭐 지금 지금 상태에서 팔십사 킬로그램여도 팔십일 킬로그램여도 순간 칠십일 킬로그램, 칠십이 킬로그램 그렇게 변하지 않는 이상 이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 차이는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. 일단은 지속적으로, 지속적으로 내 몸을 전체적으로 다이어트든지 아니면은 뭐 갑자기 근육이 또 막 이 머슬과 남자다운 핏줄이 갖고 싶어지는 또 그런 시기가 올 수도 있어요. 그러면 또 바로 이렇게 운동을 또 바꿔서 저의 신체를 제가 컨트롤 할 수 있도록 그걸 탐색하는 기간으로 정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일주일 동안 제가 워밍업으로 팔굽혀펴기를 수행하면서 느끼는 건 아직까지는 즐겁습니다. 일단 뭐 아예 삼 일을 지났기 때문에 이제 삼 주차를 또 어떻게 버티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일 년간의 빌딩에 방향이 잡힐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뭐 진짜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터질 건지 아니면 그래도 어느 정도 멋진 중년을 맞이할 수 있는 기본 베이스를 만들 수 있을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. 아직 자신 있게 일주일 동안 뭐 뱃살을 이 정도 뺐습니다. 몸무게를 이 정도 제가 감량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께 아직 뭐 별다르게 큰 변화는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앞으로 저는 계속해서 제 몸을 변화시킬 거고요. 또 멋진 라이더로서, 멋진 가장으로서 또 누군가에겐 자극이 되고 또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거듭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언제나 행복하시고요. 하고 싶은 거 하고 사세요. KyoJae TUBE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일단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아직 구독 안 해주신 분들께서는 자, 우리 KyoJae TUBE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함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항상 행복하고 가슴 벅찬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. KyoJae TUBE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